삼 일 동안 아침 루틴 해봤더니 생긴 변화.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면 인생이 바뀐다는데 진짜일까? 그래서 삼 일 동안 해봤어요. 일 일차 솔직히 너무 피곤했어요. 눈은 떠졌는데 몸이 안 움직이더라고요. 그래도 억지로 일어나서 찬물 세수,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. 바로 감사일기 삼 줄 써봤어요. 쓸 말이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꽤 있더라고요. 그리고 십 분 산책, 햇살, 바람, 새소리, 기분이 달라져요. 삼 일째 되는 날엔 놀랍게도 집중력이 확 올라갔어요. 하루가 길어지고 머리가 맑아졌어요. 느낀 건 하나예요. 진짜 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루틴이다. 당신도 한번 해보세요. 아침이 바뀌면 하루가 달라져요.